이천이십 년 상반기 성도 양육과정이 이월 십이일 수요일부터 일제히 개강하였습니다. 성도들이 수강신청서를 제출하는 것을 시작으로 뒤이어 뜨거운 찬양과 기도가 이어져 모두가 함께 마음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시작된 지도자 자질론 외 필수 양육과정들은 앞으로 팔 주에서 십이 주에 걸쳐 진행되며 성도들이 더욱 귀한 섬김으로 쓰임받도록 여러 강사님들을 모시고 교육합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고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싶어서 다시 제가 도전하게 됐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신약 개론 듣는 이유는요, 제이의 청교도 되기 위해서 듣고 있습니다.
더불어 금년부터 시행되는 무결석 원칙에 따라 등록하신 성도님들은 결석 없이 성실히 교육과정에 임하시길 바라며, 등록을 망설이고 계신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아직 등록기간 중이오니 서둘러 등록하셔서 귀하게 쓰임받는 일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